네, 이번 시간에는 아동관찰 및 행동연구의 의의와 윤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아동관찰 및 행동연구의 어, 역사를 살펴보도록 하죠. 네, 아동을 어떤 존재로 어, 어, 따라 어, 아동 연구의 목적 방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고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아동을 보는 관점은 다음에 어, 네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아동관은 아동 연구에 어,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네, 첫째, 어, 생물학적 존재로서의 아동관인데요. 아동이 기본적으로 네, 정신 능력이 없는 그냥 생물적 존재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아동은 생물학적 그 욕구만 충족하고 안전의 욕구만 충족이 된다라고 하면 네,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아동을 연구해야 될 그런 어, 필요성이 없었던 거죠. 두 번째는 성인의 축소판으로 보는 어, 아동관인데요. 아동은 성인에 비해 크기만, 네, 사이즈만 어, 작을 뿐 일반적인 특징은 성인과 예, 다른 점이 없다는 견해로서요. 따라서 아동의 기본적인 사고 과정을 어, 비롯한 여러 가지 예, 발달 관점이 성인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여겨서 아동을 성인과 구분해서 연구할 필요성이 대두되지 않았습니다. 네. 셋째는 수동적 존재로 보는 아동관인데요. 모든 아동은 성인의 도움에 의해서 성장 발달이 이루어진다고 어, 여겨서 모든 교육이 아동을 배제한 상태에서 성인에 의해 계획되고 어, 이루어졌습니다. 이 또한 네, 굳이 아동을 연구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자, 넷째, 현대로 돌아오면서 아동을 독자적 가치를 지닌 존재로 보는 현대적인 네, 관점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모든 아동은 네, 독특한 가치를 지닌 존재로서 개개인은 자신만의 특성과 능력을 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네, 이 관점에서는 아동의 개개인의 특성과 네, 능력이 중요시 되었기 때문에 이때부터 네, 활발한 연구가 필요했던 거죠. 네, 그래서 아동의 역사를 세 단계로 구분하면 아동 초기에는 십칠 세기에서 십팔 세기, 네, 중기에는 십구 세기, 후기에는 이십 세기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먼저 십칠 세기의 아동 연구를 살펴보면은요. 어, 십칠 세기 이전까지 아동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네, 성인의 어, 축소판이고 또 수동적인 존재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십칠 세기 코메니우스가 대교수학을 통해서 네, 아동을 각자의 어, 능력에 따라 양육시킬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네, 성인 중심의 교육 방식을 지향하고 아동의 능력과 특성을 이해한다고 네, 주장한 사람이 바로 네, 코메니우스입니다.